어스앵커는 흙막이벽이나 옹벽과 같은 구조물을 지반에 정착시키기 위한 방법입니다. 흙막이벽이나 옹벽은 지하공사나 사면공사를 할 때 토사가 붕괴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런 구조물을 그냥 두면 토압이나 부력에 의해 움직이거나 뒤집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조물의 뒷면에 어스앵커를 설치해서 지반과 연결해주면 지반의 반력을 이용해서 구조물을 안정적으로 고정시킬 수 있습니다. 어스앵커는 보통 철근이나 피씨 강선과 같은 강한 재료로 만들어지고 grouting이라는 방법으로 지반과 접착됩니다. Grouting이란 구조물과 지반 사이에 시멘트나 모르타르와 같은 액체를 주입하는 것인데요. 이렇게 하면 액체가 굳으면서 구조물과 지반을 단단하게 연결해줍니다. 어스앵커는 grouting된 부분을 정착장이라고 하고 정착장과 구조물 사이에 있는 부분을 자유장이라고 합니다. 자유장은 토사나 구조물과 접촉하지 않도록 casing이나 sheath와 같은 보호재로 감싸져 있습니다. 어스앵커의 끝부분에는 앵커 두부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 여기에 인장력을 가해주는 장치가 달려 있습니다. 인장력을 가해주면 어스앵커가 지반과 잘 정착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고 필요한 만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어스앵커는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요. 용도나 지지 방식에 따라 분류할 수 있습니다. 용도에 따라서는 영구 앵커와 가설 앵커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영구 앵커는 구조물의 수명 동안 계속 기능을 유지하는 앵커로 보통 암반에 설치됩니다. 가설 앵커는 한정된 기간 동안만 기능을 유지하는 앵커로 보통 토사에 설치됩니다. 지지 방식에 따라서는 마찰형 앵커와 지압형 앵커로 나눌 수 있습니다. 마찰형 앵커는 어스앵커의 주변부와 지반 사이의 마찰력으로 인장력에 저항하는 앵커입니다. 지압형 앵커는 어스앵커의 전면부와 지반 사이의 토압으로 인장력에 저항하는 앵커입니다. 어스앵커는 여러 장점이 있는데요. 가장 큰 장점은 버팀대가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버팀대는 흙막이벽이나 옹벽을 지지하기 위해 사용하는 기둥과 같은 구조물인데요. 이것을 사용하면 작업 공간이 좁아지고 시공 비용이 증가하고 시공 시간이 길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스앵커를 사용하면 버팀대가 필요 없기 때문에 이런 단점들을 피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어스앵커는 기계화 시공이 가능하기 때문에 공기가 빠르고 정확하고 앵커체가 각각의 구조체로 작용하기 때문에 적용성이 좋습니다. 하지만 어스앵커도 몇 가지 단점이 있는데요. 가장 큰 단점은 비용이 비싸다는 것입니다. 어스앵커는 철근이나 피씨 강선과 같은 고가의 재료를 사용하고 grouting과 인장시험과 같은 복잡한 공정을 거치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듭니다. 또한 어스앵커는 인근 구조물이나 지중 매설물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시공 전에 사전조사가 필요하고 인근 건축주나 도로 관리자의 동의를 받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어스앵커는 유효한 지층이 깊을 경우 비경제적인 설계가 될 수 있습니다. 어스앵커는 흙막이벽이나 옹벽과 같은 구조물을 지반에 정착시키기 위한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하지만 어스앵커를 사용할 때는 장단점을 잘 고려하고 시공 전에 필요한 조사와 동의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또한 시공 후에는 앵커의 변형과 긴장력을 정기적으로 측정하고 관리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어스앵커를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